영상 즐겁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전엔 날씨가 좋다가 오후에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가 있었지만 남원으로 간다. 먼저 예전에 사진 촬영차 몇 번 가보았던 구서도역으로 간다. 구서도역은 최명희 작가의 소설인 혼불의 배경이었던 곳이며 영화 미스터 션샤인의 촬영 장소이기도 하다.
I could build a mansion.
남원시에서 이 서도역을 매입해 기와장 건물과 목조로 개수하고 구서도역 영상 촬영장이란 문화마을을 조성했다.
I could have all the gifts I want.
오래된 역사와 철도 그리고 나무들을 배경으로 모델 사진을 촬영하기 좋은 곳이며 작은 등나무 터널도 있는데 5월 초에 가면 예쁜 등나무 터널을 볼 수 있다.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근처의 혼불문학관을 들러보는 것도 좋다.
Why do I live my life alone with nothing at all? But when I
광한루원. 광한루는 우리나라 4대 누각 중 하나로 1419년에 지어 1597년 정유재란 때 불탔으나 1626년에 복원하였다 한다.
you will come true.
정원은 인공적인 멋을 가하지 않고 토양과 구릉을 자연 그대로 살리고 자연석 고인돌을 구릉에 그대로 놓았으며 정원수도 전지를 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 자라도록 하였다 한다. 남원시에서는 부동의 제1 랜드마크이며 춘향전의 무대로 유명하고 영화 촬영지로도 많이 사용된다. 남원에 오면 대부분 방문하는 곳인데 방문객이 많은 곳이라 휴일에는 오전에 방문하여 천천히 돌아보는 게 좋다.
I can be
광한루원을 나와 모정엔틱카페로 간다.
or the clown in any room.
모정엔틱카페는 유럽 분위기의 카페로 실내에는 수많은 앤틱 가구와 소품 그리고 그림이 있으며 야외에는 분수대와 조각상들이 전시된 정원이 있는데 마치 유럽의 작은 정원을 옮겨놓은 듯한 느낌이 든다.
Put my makeup on and drive the men insane.
카페 건물은 2층으로 되어 있는데 모두 앤틱한 물건들로 진열돼 있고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돼 있다. 대표님 말로는 20여 년간 수집한 물건들이라 하는데 독특하고 예쁜 카페라 남원에 오면 한번 방문해 커피도 마시고 쉬면서 가구나 소품들을 보면 좋을 것 같다.
Of you. Maybe someday you will come true. When I dream, I dream of you. Maybe someday you will come true.
춘향 테마파크는 넓은 곳이라서 걷기보단 모노레일을 타고 둘러보려고 했으나 아쉽게도 운행 중단 중이라 김병종 미술관으로 간다.
And I love you so. The people ask me how.
이 미술관은 남원 출신인 김병종 화가가 자신의 작품을 기증하여 개관하게 된 곳이다.
I tell them I don't know.
현대적인 감각으로 만들어진 디자인이 멋진 건축물인데 옆에 흉물스럽게 세워진 춘향타워 때문에 멋진 모습이 반감되는 느낌이다.
But life began again.
1층 갤러리는 김병종 화가의 상설전시관으로 대표작 바보예수를 비롯해 여러 작품들이 전시돼 있고
And yes, I know how lonely life can be. The shadows follow me in the night.
2층에서는 미지의 방랑자라는 주제로 여러 화가의 협력 전시회가 있었다.
Don't let the Evening get me down. Now that you're around me. And you love me too. Your thoughts are just for me. You set my spirit free, and I'm happy that you do. The book of life is brief, and once a page is read, all
1층에는 푸카페도 있었는데 들르지 않고 산촌마을로 이동하는데 비가 오락가락한다. 수지면 산촌마을은 귀촌한 양쌍복 작가의 재능기부로 2021년부터 마을 활성화 공동체에서 기존 그림 벽화 대신 다양한 돌을 이용해 모자이크식 그림 벽화를 조성했다. 이 벽화들은 각각 이야기와 의미를 담고 있다 하는데 방문객은 많지 않지만 특색 있는 마을이라 수지미술관 가는 길목에 있으니 드라이브 삼아 한 번쯤 방문해 보는 것도 좋을 듯하다.
Falling in love with you. Shall I
산촌마을 근처의 수지미술관으로 간다. 폐교를 리모델링하여 만든 작은 미술관으로 방문일엔 임근우 작가와 엄혁용 작가의 작품, 그리고 전곡 선사박물관에서 대여한 실제 발굴된 주먹 돌도끼가 전시돼 있었다. 작품들이 다소 추상적이라 처음엔 이해가 잘 안 되었는데 직원분의 설명을 듣고 나서 조금은 이해하게 되었다. 직원분께서 친절하게 설명도 해주었는데 관장님이 여행 다니면서 크로키한 여러 개의 화첩을 보여주어서 인상 깊었다. 미술관을 나오니 비가 내린다. 조금은 멀지만 남원에 오면 꼭 한번 방문하려고 생각했던 실상사로 간다. 지리산 정령치 쪽으로 드라이브 삼아 가려고 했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고속도로를 통해서 가기로 했다. 대부분 우리나라의 사찰이 깊은 산중에 자리 잡고 있는데 지리산 자락의 실상사는 들판 한가운데 세워져 있는 것이 특이하다.
실상사에는 호국의 정신이 흐르며 찬란했던 신라 불교 문화의 많은 문화재가 잘 보존돼 있는 천년고찰로서 신라 흥덕왕 때 증각대사 홍척 스님이 창건했는데 조선시대 화재로 전소됐다가 세 차례에 걸쳐 중수복원돼 오늘에 이른다고 한다. 현존하는 건물로는 보광전, 약사전, 극락전, 명부전, 칠성각 등이 있고 보물 제37호인 동서 3층 석탑과 보물 제35호인 실상사 석 등이 있다. 사찰 입구 앞이 주차장이라 접근성도 좋지만 두 개의 아름다운 석탑과 어우러진 사찰의 전경이 너무 보기 좋다. 비 오는 날이라 촬영하기는 불편했으나 방문객도 거의 없었고 조용하면서 운치가 있어서 더 좋았다.